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11장입니다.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향기로운 산제물 주님께 바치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 성실과 인내로 내 형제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두려운 마음에 소망 주고 슬픔에 쌓인 자 위로하며 성지은 자들을 친절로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인생의 황혼이 깃들어서 이 땅의 수고가 끝날 때에 주님을 섬기다 평안히 가리라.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아멘. 오늘 말씀 열왕기하 9장에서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9장 1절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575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 곧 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심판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시면 발람의 교훈을 따랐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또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랐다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이 두 가지 모습은 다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말합니다. 발람이라고 하는 사람은 구약 민수기 22장에서 25장에 나오는 사람인데 이분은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로 전해야 하는 선지자가 이스라엘을 치고자 하는 모압왕 발락에게 돈을 받고 돈에 매수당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성령께서 입술을 주장하셔서 저주하려고 기도하면 축복이 나오고 저주하려고 기도하면 축복이 나오고 저주하려고 기도하면 축복이 나오고 세 번 모두 저주하기 위해서 기도했는데 축복 기도가 나왔어요. 그런데 이미 돈은 받았잖아요. 돈은 받았으니까 제가 아무리 기도해도 축복밖에 안 나오니까 제가 저 사람들 무너지게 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제 말을 잘 들으세요. 모압 여인들을 데려다가 이스라엘 젊은이들을 유혹해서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음란하게 만드십시오. 음행하게 만드십시오. 이렇게 아이디어를 주고 갔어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모압왕 발락이 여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청년들을 유혹합니다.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또 잘못된 관계를 하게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셔서 성경책에 보면 24,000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야 된다는 거지요. 특별히 발람처럼 물질로 인하여 죄와 타협하지 않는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니골라당의 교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 잘못된 사상을 받아들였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영혼은 구원받지만 육신은 이 땅에 내버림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살아도 괜찮다. 그러니까 한쪽 다리는 교회에 한쪽 다리는 세상에 내놓고 주일날 예배드릴 때는 거룩 거룩, 세상에 나가서는 내 마음대로 살았다는 거지요. 왜요? 육신은 어차피 구원 못 받는 건데 뭐, 영혼만 구원받는데 뭐. 그래서 적당히 죄와 타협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죄와 세상의 물질과 적당하게 타협하고 살면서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있었겠느냐는 거지요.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도 보시기 바랍니다. 엘리야 선지자에게 주었던 사명을 누구를 통해서 이루고 있습니까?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이루고 있지요. 엘리사 선지자가 어느 날 선지자의 청년 중에 한 사람을 불러서 길르앗 라못으로 보냅니다.
그곳에 가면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있을 것인데 그를 불러 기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청년이 길르앗 라못에 도착해서 예후를 불러서 예후에게 준비해갔던 기름병에 기름을 붓고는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고 선포해놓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때 이 청년이 기름을 부으면서 무슨 말을 했습니까? 어느 본문 6절부터 10절 상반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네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예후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한 청년이 와서는 자기 머리에 기름을 붓고는 하나님께서 예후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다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는 무슨 말을 합니까? 아합의 집을 쳐서 심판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아합의 온 집을 멸망시키라고 말합니다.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이스라엘에서 멸절되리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러면서 아합의 집이 여로보암의 집과 같이 되게 하겠다. 무슨 말입니까? 여로보암이 우상숭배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집안이 거름더미 같이 완전히 망하지 않았습니까? 그와 동일하게 아합의 집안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이야기하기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시체를 먹어버릴 것이기 때문에 이세벨이 아무리 왕비라고 할지라도 장례를 치를 시체가 없어서 장례를 치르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후의 입장에서는 생각지도 못한 많은 말들을 들었습니다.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는 것은 꿈에도 생각해 보지 못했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용해서 아합의 집안을 심판하실 것이라고는 상상해 본 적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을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얼마나 혼란스러웠겠습니까? 예후가 별 이상한 말도 다 듣는다 이런 생각을 하고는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러자 함께 있던 군대 장관들이 예후에게 꼬치꼬치 캐묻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후가 저 젊은이가 나한테 장난치는 것 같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있었던 모든 일들을 다 이야기합니다. 청년이 내게 와서는 하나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는다고 하더라. 그리고 나를 통해서 아합 왕의 집안을 심판하게 하겠다고 하셨다. 이런 이야기들을 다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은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이야기 같고 황당무계하기 이를 데 없다고 그냥 농담으로 들으라는 식으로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오늘 본문 12절과 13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예후는 그저 농담처럼 이야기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엘리사 선지자가 보낸 청년의 이야기를 들은 군대 장관들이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나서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후는 왕이다. 예후는 왕이다. 이것은 곧 군사 쿠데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른 장군들도 이미 아합의 집에서 마음이 떠나 있었고 누가 먼저 나서주기만 하면 쿠데타를 일으킬 마음이 있었는데 예후가 그 마음에 기름을 부은 꼴이 된 것입니다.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아합의 집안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야 할 대상이라는 생각이 가득 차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누가 먼저 나서지를 않고 있었다는 거지요. 특히 엘리사 선지자를 통하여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았던 이세벨과 아합이 심판받을 것이라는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더 생겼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사람들은 이것이 그저 자신들의 생각에서 자신들의 행동에서 시작되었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예후와 군대 장관들을 사용하셔서 아합의 집안을 심판하기 시작하셨다는 거지요. 그렇다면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생각해야 한다는 거지요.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철저하게 고백하면서 순결하게 살아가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철저하게 고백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이 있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기도하실 것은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선교사님과 교회들을 위하여, 이를 위하여 기도로 중보하고 물질로 헌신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